자, 이제 프로이드의 <clears throat> 그 일생과 프로이드가 어떤 학자라는 얘기를 그 여러분들한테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는데, 아마 프로이드의 가장 큰 그 기여 중에 하나는 인간의 행동을, 그 인간의 정신 자체가 인간의 행동을 결정하는 요인이다. 그래서 지난번에 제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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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요 바로 앞에 그 동영상에서 정신결정론을 주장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인간의 행동을 우리의 정신작용이 결정을 하는데, 아, 프로이드 이전에는, 프로이드 이전에는 우리의 의식작용, 그러니까 사람의 저 땅속 열길 속은 알아도 인간의 마음속은 모른다라고 하는, 인간의 마음의 영역, 정신작용의 영역은 잘 모르는 영역으로 대개, 어, 그동안 이해를 해왔는데, 프로이드는 인간의 의식작용이 과연 어떻게 이루어지는지에 대한 것을 과학적인 어떤 틀의 형식을 빌어서 설명하고자 노력했던 한 학자입니다. 그래서 인간의 의식작용이 과연 어떻게 이루어지는가를 알아보기 위해서는 인간의 의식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가 하는 것부터 일단은 프로이드는 파고들기 시작했고, 그래서 인간은, 인간의 의식은 대개 우리 의식이라고 하는 것은 의사소통이 가능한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우리가 잠을 자서 아무 그 잠을 자서 누구와 밖에서 실질적으로 우리가 의사소통이 불가능한 상태는 일단 의식작용이 일단은 잠시 쉬고 있는 상황인데, 우리가 잠에서 깨, 깨어나면 의식작용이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의식작용이 과연 어떻게 구성되고 작용되어 있느냐 하는 것을 프로이드는 초기에는 의식은 의식 밑에 우리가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떤 말을 하고 누가 이야기를 하고 하기 위해서는 그 바로 밑에 전의식, 그러니까 그 의식이 작동하기 바로 전에 준비한 상태의 전의식이 있다고 생각했고, 그 전의식 밑에는 또 무의식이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혹자는 프로이드가 발견한 이 무의식이야말로 콜럼버스가 아메리칸 대륙을 발견한 것보다도 더 위대한 발견이라고 얘기를 그, 예, 라고 이제 표현하는 사람도 있는데, 왜냐하면 인간의 행동은 궁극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세상을 바라보느냐가 아니라 그것을 있게 하는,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바라보고 어떻게 행동하느냐 하는 그 동력이 어디에 있냐면 인간의 무의식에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이 인간의 무의식은, 무의식은 말 그대로 우리가 무의식, 의식할 수 없지만, 없지만 우리의 의식작용이나 행동은 그 우리가 의식할 수 없는 그 무의식 상-, 상황, 그것의 동력이 돼서 인간의 의식작용과 커뮤니케이션과 행동이 다 이루어진다라고 그렇게 이제 설명하고 있는데, 따라서 인간의 무의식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를 알아야 그 인간의, 인간이 어떤 행동을 할 수 있다 있는지 안다고 이제, 어, 표현을 했는데, 그래서 의식의 구성을 의식, 다시 말해서 커뮤니케이션이 가능한 상태, 바로 그 밑에 그 커뮤니케이션이 가능한 어떤 것들을 하기 위한 준비 단계로서의 전의식, 그리고 그 전의식 밑에는, 전의식 밑에는 의식의 한 백 배 정도 되는 큰 무의식 세계가 있다고 생각했고, 우리가 그 무의식 세계를 이해하지 않아선 실질적으로 우리의 의식을 이해할 수 없다라고 그 주장을 한 거죠. 그래서 우리의 이제 무의식은, 무의식은 말 그대로 프로이드가 생각하는 무의식은 완전히 어떤 원시림, 온갖 맹수와 온갖 곤충이나 정글, 그리고 여러 가지의 어떤 그 원초적인 생명력이 작동하고, 거기에는 엄청난 어떤 그 자기 충족을 하는 어떤 내면의 탐욕과 욕구가 충족, <clears throat> 이 충만하게 그 찾아 있는 어떤 그런 무의식의 세계. 그래서 이 무의식의 말로, 무의식이야말로 전혀 인간의 의식 세계로서는 상상할 수 없을 정도의 원초적인 욕망과 원초적인 어떤 쾌락을 추구하는, 그러면서도 어떤 파괴적인 어떤 이런 원시적 그 이, 어, 세계 안에가 무의식이 있는데, 이 무의식이 실질적으로 의식 세계에 그대로 표출이 되면, 표출이 되면 우리가 함께 사람들과 살아갈 수 없기 때문에 그 무의식이 의식화되기 위해서는 중간 단계로 그걸 좀 조절하는, 현실에 맞도록 잘 일단은 조절하고 준비하는 단계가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그래서 예를 들면은 무의식 세계가 큰 지하실이라고 하면 그곳이 밖으로 나오기 전에는 계단을 일단 올라와서 바로 현관 그, 그 지하실의 문을 열고 올라와서 계단 올라와서 바로 현실 세계에 나가기 전에 그 계단에 올라와서 나오기 위해서 준비하는 과정을 전의식이라고 얘기를 하고, 이 전의식 단계를 조정 단계를 거쳐서 의식화돼서 그것이 우리 인간 행동으로 표현된다라고 그렇게 이제 봤던 거죠. 그래서 그 사람을 이해하려고 하면, 그 사람의 행동을 이해하려면 그 사람의 무의식 세계에 어떤 요인들이 작동하고 있는지를 알아야 본다, 한다고 생각했던 거죠. 그러면 우리가 그 사람 안에 무의식이, 그 무의식이 어떤 형태의 무의식을 갖고 있느냐 하는 것은 여러 가지로 우리가 보이지 않는, 우리가 정말 그 잘 의식하지 않는 상, 어, 과정에서 행동을 할 때 그 사람의 무의식 세계를 알 수 있는데, 예를 들면은, 예를 들면은 사람이 술이 취해 있다. 이 술이 취했을 때는 약간의 그 의식의 세계가, 어, 어느 정도 이완이 되고 무의식 세계가 어느 정도 이게 풀어져 있을 때, 그때 인간의 무의식이 밖으로 쳐쳐 나와서, 예를 들면 우리가 뭐 술 먹으면 개다라고 표현할 때는 뭐를 얘기하냐면은 그 사람의 무의식 세계가 그냥 그대로 나오기 때문에 원초적인 어떤 본능적 세계가 자꾸 표출된다고 본 거죠. 그리고 그 예를 들면은 우리가 잠을 자, 어, 우리가 잠을 잘 경우 꿈, 꿈속에서는 온갖 뭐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상징적 여러 가지 행태들, 죽음, 삶, 피, 뭐 여러 가지의 뭐 애정 행각들이 다 이루어지고 있는데, 그것도 곧 뭐, 뭐, 저 프로이드 입장에서는 곧 무의식의 세계를 표현한다라고 표현한 거죠. 그래서 어, 일단은 그 무의식이 우리 인간의 행동의 동력이 되고, 무의식이 인간의 행동의 모든 하나의 그 작용의 가장 밑바탕에 있다라고 생각해서 프로이드가 쳐다보는 인간관은 이성적이고 합리적이고 어떤 신성을 바탕으로 한 인간관이 아니라 정말로 원래 인간은, 인간은 본능적이고 인간은 쾌락중심적이고 인간은 엄청난 원초적인 파워들이 하는 그런 어떤 부정적인 인간관으로 보고, 그것을 어떻게 우리가 잘 조정해서 인간 사회에 서로 큰 갈등과 마찰 없이 살 수 있도록 하느냐 하는 것은 바로 이 의식이 어떻게 우리가 그것을 잘 조정하느냐 하는 식으로 쳐다봤었죠. 그러다가, 그러다가 이 인간의 의식작용과 구성을 좀 더 구체화시킨 것이 천구백이십삼 년에 프로이드는 다시 이걸 좀 더 구체화시켜서 인간 의식작용을 설명하고 있는데, 이때 나타난 개념이 에고라는 개념이고 이드란 개념이고 그 다음에는 슈퍼 에고라고 하는 개념이 그때 그 다시 그 이 나타나기 시작했는데, 그 프로이드는 어, 그동안은 인간의 마음 의식작용을 설명하는 이론이 없었기 때문에 자기가 실질적으로 이러한 단어들을 하나하나씩 만들면서 인간의 의식세계를 설명하려고 노력을 했어요. 그래서 어, 프로이드가 생각하기에는 일단은 인간이 태어나면 인간이 태어나면 인간이 태어나면 점점 점점 <clears throat> 인간은 태어날 때는 어떻게 보면 가장 핵심적으로 무의식, 배고프면 먹고 싶고 추우면은 예, 그 짜증나고 아프면은 그 더 막 그 신경질 나고 이런 어떤 원초적인 본능의 이 세계의 무의식의 이 세계가 이 세계를 통제하기 위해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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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의식 의식 그, <clears throat> 이, 이 무의식이 의식화돼서 행동을 할 때 그를 조종하는 역할을 하는 것을 에고라고 그 표현하고, 에고는 곧 나라고 하는 개념, 다시 말해서 현실 세계와 원초적인 본능의 그 세계를 조절하는 가교적인 어떤 역할로서의 에고가 우리가 태어나서부터 이 개월, 삼 개월부터 서서히 서서히 나라는 개념이 형성되는 에고가 서서히 발달된다고 봤고, 그 다음에 그래서 그 완전히 원초적인 무의식 세계를 이드라고 표현을 했고, 그 다음에 그 이드를 조정해서 현실 세계와 잘 조화를 이룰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에고라고 하는 거라고 표현을 했는데, 이 에고는, 에고는 자기 나름대로 어떻게 현실과 잘 조정을 해서 우리의 행동이 현실에 맞도록, 요거는 저 reality principle이라고 했는데, 현실에 잘 맞는 어떤 원칙으로 잘 조정할 수 있도록 하려고 그러면 점점 인간의 도덕적 개념이 발달해야 되는데, 이 인간의 도덕적 개념도 슈퍼 에고라고 해서 초자아라고 하는 것이 대개 세 살 이후 네 살 때부터 대개 다섯, 여섯 살 때 슈퍼 에고라고 하는 도덕적 관념이 발달하게 돼서 가장 밑에는 그 원초적 본능을 이드 세계라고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 이 이드 세계를, 이드 세계를 현실과 잘 조정하는 것의 역할을 에고가 한다고 봤고, 에고가 현실 세계와 잘 조정할 때 어디에다 기준을 주냐면 우리가 발달한 슈퍼 에고, 다시 말해서 도덕적 관념, 통해서 현실 세계와 조정한다고 봤는데, 이 나중에 제가 또 얘기를 하겠지만 이 슈퍼에고는 슈퍼에고는 대개 한 다섯에서 여섯 살 때 그, 그 아버지 내지는 어머니가 갖고 있는 그런 도덕적 관념을 내가 다운로드 받아서 다운로드 받아서 그것을 내 도덕적 관념으로 정착시켜서 자기 행동을 조정한다고 어, 봤습니다. 그래서 이때, 이때 이드는 다시 말해서 원초적인 욕망의 세계고, 에고는 그 원초적인 욕망을 현실과 잘 조정하는 나라고 하는 개념, 내가 어떻게 행동해야 된다는 그런 개념으로서의 에고가 발달되고, 이 에고와, 에고가 슈퍼에고와 현실과의 관계 안에서 어떤 기준을 가지고 움직일까 하는 그런 도덕론의 어떤 우리의 개념, 이것이 이제 슈퍼에고로 점점 발달돼서 인간의 의식작용이 형성된다라고 그, 그렇게 설명을 한 거죠. 제가, 어, 다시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하겠지만, 그래서 일단은 프로이드는, 프로이드는 초기에는 의식, 그 다음에 전의식, 그 다음에 무의식으로 의식의 구성과 그 작용을 설명하다가 다시 이게 이천, 천구백이십삼 년에 새로운 이론을 그 발표하면서 이걸 좀 더 구체화시켜서 슈퍼에고와 에고 그리고 이드 이 세 가지 개념으로 일단은, 어, 인간의 의식의 그 구성을 설명했고, 그것이 어떻게 역동적으로 작용하냐 하는 것은 일단 현실 세계에 부-, 부닥치면은 당연히 무의식에서는 쾌락을, 이걸 그래서 이제 pleasure principle라고 얘기하는데요. 어떤 쾌락의 어떤, 어, 자기만족 중심으로 이드가 움직일 때 에고가 현실과의 관계 안에서 조정을 하는데, 그 기준을 어디에서 그 기-, 어떻게 그, 그 기준을 잡냐면은 우리가 다섯 살, 여섯 살 때부터 엄마 아빠로부터 받은 그런 어떤 도덕적 사회적 기준, 이 가치를 다운로드 받아서 그걸 중심으로 해서 자기 행동을 조정해서 우리 의-, 인간의 의식작용이 형성되고 작용하고 그것이 우리 행-, 행동을 영향을 미치는 요인이라고 이제 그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한 가지만 더 그 말씀드리고 싶은 파트는 뭐냐면, 어, 리비도라는 개념인데, 리비도라는 개념은 바로 이 이드, 다시 말해서 무의식의, 무의식 세계의 어떤, 어, 에너지, 자기 뭔가 하고 싶은 욕망의 에너지, 어떤 무엇을 하려고 하는 어떤 그 행동을 촉발하는 에너지, 이 에너지를 리비도라고 표현했고, 이 리비도, 어, 리비도는 주로 무엇을 추구하냐면은 주로 쾌락, 어떻게 하면 자기한테 만족, 어떻게 하면 자기한테 도움이 되나 하는 식의 방향으로만 계속 분출되는 그 에너지를 리비도라고 표현해서 이드의 어떤 원초적 욕망을 에너지화시키는 해서 표현하는 이것을 어, 그래서 쾌락의 에너지, 그래서 이거를 다른 표현으로, 다른 표현으로 섹슈얼, 성적 에너지다. 그래서 인간의 행동의 가장 핵심적인 에너지는 성적 에너지라고 그, 그렇게 이제 그 설명을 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요 동영상은 프로이드가 봤던 인간의 의식의 구성과 그 작용에 대해서 어, 설명을 드리고, 다음에는, 다음에는 이러한 의식 작용들 하는 과정에서 현실과 부딪히면서 조화를 할 때, 조화를 할 때 어떻게 이 이드가, 다시 말해, 아, 이드가 작용할 때 어떻게 에고가 이드의 어떤 그런 욕망을 잘 조정하는가 하는 그 한 방식으로서, 어, 설명하는 방어 기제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동영상에서 더 이어나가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